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중등도 우울병, 불면증 병력자가 선임으로부터 질책을 받고 목을 메어 사망한 경우 자유로운 의지에 대한 판단 없이 보훈보상 대상자로 결정되었다면 자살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2016나 39018호 2015가단 5352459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사실. 망인은 2014년 7월 28일 07시 24분경 기선내 기둥에 로프로 목을 매어 2014년 7월 28일 20시 8분경 경부 압박으로 인한 질식으로 사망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쟁점. 사망 당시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였는지 여부. 유리한 사실 등. 망인이 2014년 10월 21일 해군에 입대하여 2013년 12월 23일 D로 전입하였는데 선임 병사들이 망인에 대하여 모욕, 폭행 등을 한 사실. 망인이 2014년 6월 20일 및 2014년 7월 4일 해군 해양의료원 정신과에서 중등도의 우울병 진단을 받았고 휴가기간 중인 2014년 7월 9일 이 신경정신과 의원에서 경도의 우울성 에피소드, 비기질적 불면증 진단을 받은 사실. 보훈보상 대상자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 별표 1 제15호가 정한 보훈보상 대상자의 요건으로 자유로운 의지가 배제된 상태에서의 자해행위로 인한 사망이 규정되어 있고 국가보훈처가 망인을 위 제15호의 보훈보상 대상자로 결정한 사실은 각 인정됩니다. 불리한 사실 등. 그러나 망인은 부대에서 진단받은 것 이외에 다른 정신질환이 있는지 우울증이 확실한지 검사를 하고 싶어서 이 신경정신과에서 진료를 받았는데 검사 결과 우울증 점수는 높지 않고 정서 불안정은 없는 것으로 추정되나 불면증 및 무기력증이 관찰되어 경도의 우울성 에피소드 진단을 받은 점, 망인이 평소 배에서 뛰어내려야겠다는 말을 자주 한 점, 망인이 사망 당일 상관으로부터 질책을 받은 후 흡연장에서 담배를 피우고 질책을 받은 지 약 1시간이 지나 함정으로 이동하여 목을 매는 방법으로 자살한 점, 국가보훈처는 자유로운 의지가 배제된 상태에 대하여는 명확하게 판단하지 아니한 채 군대에서의 구타나 폭언 등이 직접적인 원인이 되어 망인이 자해 사망한 측면을 중점을 두어 망인을 위 별표 제15호의 보훈보상 대상자로 결정한 것으로 보이고, 가사 국가보훈처가 그 심사 과정에서 자유로운 의지가 배제된 상태의 요건이 충족된 것으로 판단하였다고 하더라도 이에 대한 국가보훈처의 판단 기준이 민사상 보험자의 면책 예외 사유가 되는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의 판단 기준과 동일하다고 보이지 않는 점 등에 비추어 보면 위 인정사실만으로는 망인의 사망 당시 상태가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을 정도까지 이르렀다고 인정하기에 부족하고 달리 이를 인정할 만한 증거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 수익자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